코로나십구 위기를 딛고 동학개미가 만든 사상 최고가 랠리. 그러나 과도한 영끌, 레버리지, 가상화폐 투자 등 부작용이 속출하는데 대한민국의 미래는 자본시장에 있다. 위기 속에 피어난 기업들의 경쟁력, 불법 공매도, 주가 조작 감시, 선진 수준의 투자자 보호까지. 자본시장이 대한민국의 희망이다.
예, 그러면 종목별로 투자 의견과 전략 이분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베스트투자증권 디지털 사업부 염승환 이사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일단 전자공시를 통해서 올라온 종목 가운데 염승환 이사께서 픽한 종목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서도 저희가 조선주 이슈들을 한번 브리핑을 해드렸는데 대우조선해양 역시 관련한 수주 소식이 있었고요. 그리고 씨아이에스, 그리고 또 마침 잘 됐습니다. 엔씨소프트가 뽑혔는데 또 이사님께서 엔씨소프트 어떤 의견 갖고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대우조선해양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대우조선해양이 이제 잠수함이면 좀 되게 생소하실 수 있는데 한 척을 수주를 했는데 금액이 꽤 큽니다.
네.
거의 일조 원 가까이 되는 이제 그 잠수함 수주를 했고, 원래 그 대우조선이 좀 방산에 또 강한 회사 중에 하나예요.
네. 음.
예전부터 이제 뭐 군함이라든가 이런 수주들도 간간히 있었는데 워낙 뭐 이게 그, 그동안 이게 연속적으로 그 수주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이게 끊긴 상태로 있다가 갑자기 한 번씩 나오다 보니까 주가에 영향을 좀 많이 못 주고 있는데, 대우조선해양이 사실 뭐 그동안 이제 그 어떻게 보면 그 재무구조도 좀 그렇게 좋진 않았고, 또 삼성중공업도 사실 마찬가지죠. 워낙 이게 적자들이 크다 보니까 여전히 좀 보릿고개를 좀 그 굉장히 어렵게 좀 지나가고 있는데 수주 실적들은 다 좋은 편이에요. 뭐 대우조선해양뿐만 아니라 삼성, 현대중공업까지.
네.
자, 이번 주에 또 현대중공업도 상장이 있어서 상당히 조선주들도 모멘텀을 좀 받을 가능성이 높은 상태인데, 어쨌든 그동안 이제 후판 가격 상승에 따른 어떤 실적 부진들이 주가의 발목을 많이 잡았습니다.
음.
근데 그런 부분들은 좀 이제 연말로 갈수록 완화될 가능성이 분명히 높아졌고, 그리고 수주도 여전히 잘 되고 있고요. 지난 올해 이제 수주하는 점유율을 보니까 작년에는 한국 업체들의 그 전 세계 점유율이 한 이십이 퍼센트밖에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올해는 현재 사십사 퍼센트. 그만큼 이제 중국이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한국이 이제 중국의 거의 턱밑을 이제 추격할 정도로 거의 점유율 격차가 지금 없어졌습니다. 특히 이제 고부가가치 선종 있잖아요.
음.
특히 대우조선해양이 제일 잘하는 분야가 엘엔지선이거든요.
네.
이쪽 이제 부분에 있어서는 한국이 뭐 거의 대부분의 그 물량을 싹쓸이 했다라고 좀 보시는 게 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수함 수주 뭐 받은 것도 뭐 물론 긍정적이지만 이제 본업인 상선, 엘엔지선, 특히 엘엔지선 같은 경우 카타르에서도 앞으로 좀 대규모 발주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긍정적이고, 오늘 또 뉴스 보니까 뭐 현대중공업이 수소배 관련한 뭐 사업을 좀 하-, 하려는 움직임들이 좀 나온 것 같은데, 암모니아 선박 그다음 뭐 메탄올 선박, 뭐 여러 가지 선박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선박도 친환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는 그런 선박으로 가는데 이런 분위기는 우리 한국 조선업체들한테 굉장히 긍정적인 것 같아요. 중국 업체들이 좀 따라오기 어려운 그런 기술력들을 이미 확보를 했기 때문에 지금의 어떤 구도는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조선주 전체적으로는 좀 긍정적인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대우조선해양은 아직 엠앤에이가 끝나지 않았잖아요. 그 기업결합 그 심사를 좀 받아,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아직은 몇몇 나라들이 남아 있는 것 같은데 어느 시점에서는 또 합병 가능성이 분명히 있으니까 대우조선해양을 비롯해서 뭐 우리나라 그 조선 삼 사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전부터 염승환 이사께서 뭐 조선주에 대해서는 내년까지 바라보면서 좀 긍정적인 투자 의견을 주셨기 때문에 대우조선해양도 역시 계속 뉴스 팔로우 해보도록 하겠고요. 씨아이에스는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씨아이에스는 이제 이차전지 장비 회사거든요. 이 회사가 이제 그 주가가 한참 올랐다가 이 장비주들이 재미가 없어요. 좀 많이 빠지긴 했는데 이 회사가 그 스웨덴의 노스볼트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폭스바겐이 지분을 갖고 있는 자기네가 이제 직접 배터리 제조하겠다고 언급하면서 노스볼트의 대규모 수주 이제 얘기를 그때 이제 배터리 데이에서 한번 폭스바겐이 꺼낸 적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주로 이 씨아이에스가 많이 납품을 하는 회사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번에 영업비밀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어디에 납품하는지는 알려져 있지는 않아요.
네.
근데 일단 규모가 매출액 대비해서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되고, 이 어떻게 보면은 장비에서는 무조건 수주로 말을, 말을 해주거든요.
음.
그러니까 수주가 많아지면 이게 나중에 다 매출액으로 들어오게 되니까 긍정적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장비회사도 여러분들이 좀 경쟁력 있는 기업들은 좀 보셔야 되는 게, 소재 업체들이 물론 뭐 여전히 압도적인 뭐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 설비 투자의 어떤 수혜를 많이 받는데, 지금 보면 뭐 삼성도 아직 미국에 제대로 투자 안 들어갔고요. 얼마 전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포드랑 같이 그 유럽에 십이조 원짜리 공장을 짓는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러면 결국에 거기 증설이 들어갈 때 장비가 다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장비 회사들 중에서도 이런 이제 설비 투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들 좀 잘 확인하시면 좋겠고, 그게 결국엔 뭘로 나오냐면 이 수주 공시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씨아이에스처럼 그 장비주 중에서 수주 공시가 꾸준히 나오는 기업들 한번 관심 갖고 한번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씨아이에스에 대해서 투자 의견 이렇게 들어봤고요. 엔씨소프트는 좀 어떻게 평가하고 계세요?
엔씨는 저번 이제 그 언제죠? 한, 한 달 전이었나요? 이제 블레이드 앤 소울 나오기 전에 그때는 항상 이제 그렇지만 출시 전에는 이게 결과를 전혀 모르거든요.
네.
그래서 항상 어느 그 게임사건 간에 이게 성공하면 다행인데 실패했을 때 주가가 일단 다 부러져 버리니까, 그래서 반절 정도는 꼭 파시는 게 맞습니다.
네. 음.
이건 뭐 이번에 보면 카카오 게임즈는 일 등 해가지고 주가 날라갔지만 사실 그것도 우리가 결과를 나중에 한 거지 당시에 모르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뭐 어떤 그 회사를 투자하시건 간에 신작 게임이 딱 출시하기 전에는 꼭 반절 정도는 팔아주시고, 근데 지금 이제 엔씨소프트는 많은 사람들의 기대와 달리 완전히 그냥 주가가 폭락을 했는데 실제 매출 순위는 나쁘지 않아요.
네.
지금 블레이드 앤 소울 투가 제가 어제도 확인해 보니까 매출 순위가 삼 위예요.
음.
삼 위인데 이렇게까지 <laughs> 빠질 수 있나, 좀 그런 생각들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 게임에 대한 실망감 때문인 것 같아요.
네.
제가 봤을 때. 왜냐하면 너무 똑같다 게임이.
음.
결국 뭐 리니지 M, 리니지 투엠, 블레이드 앤 소울 투 뭐 그래픽만 다르지 뭐가 다르냐.
과금은 똑같이 많이 해야 되고.
예, 그러니까 이게 무슨 뭐 의미가 있냐 이런 또 하는데, 근데 참 이게 그 그래서 저도 아 이번에 블레이드 앤 소울 투는 진짜 망했나 보다 했는데, 근데 매출 순위가 삼 위예요.
네.
그러니까 욕하면서도 엔씨 게임을 하는 것도 좀 저도 좀 특이한 케이스긴 한데, 뭐 리니지 M 때도 사실 그랬거든요.
음. 음. 네.
뭐 너무 과금하는 거 아니냐. 근데도 계속 독보적으로 이제 매출 순위가 나온 거 보면은 뭐 실적 면에 있어서는 그렇게 우려할 필요는 전혀 없는 것 같은데, 엔씨가 뭔가 좀 그거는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주가가 좀 복원을 하려면 엔씨가 기존의 게임과 다른 뭔가 새로운 게임을, 아, 우리도 이런 게임을 만들어서 지금 좀 글로벌 시장에 어필하겠다라는 그런 걸 좀 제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펄어비스는 실제로 지금 뭐 매출이 많이 나오는 게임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도 주가가 올라가는 게 저번에 그 도깨비라는 거 하나 게임을 오픈을 했는데 반응이 정말 폭발적이었잖아요.
네. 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그런 좀 소통할 수 있고 미래에 좀 뭔가 다른 회사랑 다른 차별점을 좀 보여줘야 되는데 그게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번에 공시가 나왔는데 모바일 아이피 다섯 종의 이제 글로벌 퍼블리싱 계약을 맺었다고 하는데, 뭐 이렇게 뉴스 찾아보면 그게 뭐 중국이라는 얘기도 있고 아직은 확인할 방법은 없어요.
음. 음.
거기에 공시 정확히 안 나와 있기 때문에. 근데 그 엔씨소프트의 모바일 아이피가 되게 많이 있잖아요. 뭐 리니지를 비롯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계약을 맺었다는 거는 앞으로 이제 로열티 수입이 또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니까 좀 긍정적인 것 같고, 시월일지 십일월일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하나 좀 기대감을 가져보실 게 그 리니지 W가 이제 출시를 하거든요, 그때.
네.
그래서 반응은 되게 좋았어요, 리니지 W는. 그래서 그때쯤 되면 주가가 또 한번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은 생기니까 지금 자리에서 저는 좀 조심스럽지만 오히려 지금 뭐 아무도 기대를 안 하-, 안 하고 사실 욕만 하는 지금 <laughs> 엔씨가 됐는데 오히려 지금은 좀 비중을 늘려야 될 때가 아닌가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엔씨소프트에 대해서는 워낙 많이 떨어졌으니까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고 리니지 더블유에서 얼마나 또 게이머들과 또 시장 투자자들의 마음을 돌려 세울 수 있을지도 한번 지켜봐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 전자공시와 관련해서 세 가지 종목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리포트 중에서 픽한 종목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종목 준비하셨어요?
네, 저는 이제 오늘 네패스란 기업을 좀 가져와 봤는데, 네패스가 그 자회사가 갑자기 이제 그 이 시설 투자 공시를 하나 낸 게 있는데, 그러니까 네패스 아크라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뭐냐면 네패스의 자회사인데 검사해주는 회사예요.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그 에이피라는 그 씨피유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것도 이제 검사해주고 다양한 비메모리 반도체를 검사해주는 이제 그 테스트 업체로 좀 알려져 있는데, 이 회사가 지금 대규모 장비 투자를 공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공시에서 시설 투자 이렇게 찾아보면 나오진 않는데, 뭐냐면은 그 장비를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이 투자를 해가지고 매입을 하게 된 거죠.
음.
그래서 여기 관련된 회사들이 그 테라다인이라고 미국의 굉장히 유명한 이제 반도체 테스트 장비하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회사 장비를 구매를 한 거죠. 그럼 이 테스트하는 네패스 아크가 이걸 도대체 왜 구입을 했을까?
음.
금액이 꽤 커요. 거의 천억 원이 지금 이제 가까운 그런 금액인데, 이게 자산 총액의 삼십이 점 구육 퍼센트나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그 테스트하는 업체가 갑자기 자기 자본의 삼분의 일 수준의 대규모 장비 투자 공시를 했다는 건 어디 수주를 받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음. 그렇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냥 느닷없이 할 리가 없어요. 그냥 뭐, 와, 이렇게 될 것 같아요 하고 하는 건 없습니다.
우리 항상 하는 말이 쪼종놈에 뭔가 있다 하잖아요.
<laughs> 예. 뭔가 있어요.
네.
근데 그거를 알려줄 수는 없는 거죠.
네.
예, 근데 우리는 상식적으로 유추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아마 삼성전자 향이 아닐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 파운드리 쪽에 아마 그 삼성전자가 요새 또 투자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 그쪽에 관련된 테스트용이 아닐까.
음.
그래서 주로 지금 나오는 게 에이피, 아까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모바일 씨피유 같은 쪽에 테스트가 있을 것 같고, 또 하나가 피엠아이씨라고 이제 전력 반도체라고 좀 불리거든요. 이쪽에 관련된 이제 수요가 하나 있을 거고, 그리고 알에프가 뭐냐면 이제 통신용 반도체 칩입니다. 이쪽이 되게 안 좋았어요. 근데 이쪽에도 일부 들어갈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거는 네패스아크가 뭐 아마 수주를 받았을 것 같은데, 이 수주를 받은 것도 중요하지만, 아, 이 후공정 테스트 패키징하는 시장이 굉장히 좋아지겠구나.
음.
이쪽에 대해서 이제 전방 업체들이 투자를 지금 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그런 쪽에 관련된 기업들이 수주를 계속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패스는 뭐 하는 회사는 이제 네패스아크 같은 거는 그 검사를 하는 회사지만, 네패스는 토탈 서비스를 해줘요. 뭐 검사도 있고 이 조립도 해주고 그런 이제 패키징까지 이제 해주는 그런 이제 종합 패키징 회사로 좀 알려져 있는데, 이쪽 후공정 시장이 커지면 네패스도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고, 이게 네패스만 그런 게 아니라 뭐 또 네패스, 뭐 테스나, 엘비세미콘, 이게 보통 이제 후공정 삼 인방으로 불리거든요.
네.
패키징. 그래서 이들 업체한테도 후, 훈풍이 좀 불 수 있으니까 한번 좀 긍정적으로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 지금 오늘 그 하나금융투자의 그 김경민 애널리스트가 이 보고서를 썼는데 이천이십이 년도 실적 추정치가 아마 상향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음.
그런 면에서 좀 반도체주 좀 최근에 고민되시는 분들, 근데 그렇다고 또 너무 올라간 거 사면은 이게 이번에 보니까 그 뭐 카카오도 그랬지만 아무리 좋은 기업도 너무 오를 때 조그마한 악재 나오면 주가가 진짜 부러져 버리거든요.
네. 네.
그래서 차라리 지금은 이런 좀 기업들 중에서 주가가 좀 충분히 조정받은 그런 기업들을 한번 선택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네패스는 좀 주가도 굉장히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가격 매력도 있어서 한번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패스에 대해서 역시 긍정적인 투자 의견이 나왔습니다. 어, 시장 파이도 커지고 있고 여기에 관련해서 또 저희가 합리적인 추정도 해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흐름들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죠. 이어서 에이에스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지난 칠월 이십팔일에 내부자 특징주로 이수화학 얘기를 해주셨고 팔월과 구월에 꽤 어, 버라이어티한 주가 흐름을 나타냈는데 지금 최고가 기준으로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현재 구간에서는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예, 요새 그 석유화학 회사들 보면요, 의외로 주가가 많이 올라가요.
음.
그러니까 석유화학 하면 전통적으로 피크아웃 논란이 좀 큰 기업들인데, 근데 그런 회사들은 이제 주로 순수 석유화학 업체들이 좀 해당이 되고, 근데 이수화학도 물론 순수 석유화학 회사 중에 하나지만 이 회사도 뭐 이차 전지라든가 이런 관련된 소재 사업도 추진한다라는 그런 얘기들도 일부 있어가지고 주가 좀 굉장히 강한 것 같고, 그리고 이 회사가 이제 주로 하는 게 알킬벤젠이라고요. 이제 세탁 세제 원료로 좀 많이 쓰이는 건데 이쪽 업황은 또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수화학 주가도 싸고 그런 이제 다양한 모멘텀을 좀 기반으로 해가지고 지금 주가가 만 오천 원까지 좀 올라왔는데, 그때 아마 소개해드렸을 때가 주가 한참 좀 빠지고 있었을 때였던 걸로 봐요.
맞아요, 네.
근데 이 내부자들이요 보면요, 주가 이렇게 쭉 빠져 있으면 그 회사 대주주나 임원들이 자기네 회사 큰 문제 없으면 저가 매수하는 경향들이 좀 있어요.
음.
예, 뭐 방어용 목적도 있겠지만, 근데 그럴 때 같이 들어가시면, 그러니까 회사만 내가 잘 알고 있다면 어느 시점 후에는 또 수익을 낼 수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좀 그 내부자 그 이렇게 요새는 오늘도 보면 이렇게 내부자 매수가 이렇게 좀 우리가 좀 대표 기업이나 이런 것들 보면 들어갈 만한 게 사실 눈에 그렇게 크게 띄진 않더라고요.
네.
근데 뭐 기업들의 주가가 좀 올라서 물론 좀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내부자 그 매수가 잡힌 기업들을 저가에 잘 잡으시면 이게 뭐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크게 손해는 안 보고, 근데 물론 답답할 수는 있어요.
음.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유한양행도 그랬거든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상하게 그 대형 제약사 중에 유한양행이 그때 육만 원 초반대에서 계속 내부자 매수가 들어오더라고요.
음.
근데 이번에 육만 육천 원까지 주가 한번 또 급등 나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무슨 뭐 어떤 특별한 이벤트가 있었던 건 아닌데, 이런 이제 우리가 알려진 대형 회사라든가 또 괜찮은 강소기업들 내부자 매수가 들어왔을 때는 한번 여러분들이요, 관심이 없더라도 한번 공부를 해보세요.
음.
공부를 하시고 어 이거 더 이상 나쁠 게 없다 싶으면 같이 저가 매수 하셔도 전혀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잘 됐을 때 뭐 그걸 단기 매매 하셔도 되고 중장기로 들고 가셔도 상관은 없어요.
음.
근데 이수화학 같은 경우 요새 석유화학 쪽에서 워낙 그 모멘텀들이 많으니까 지금 주가 많이 올라왔지만 한번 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추가적으로 좀 보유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추가 보유 관점 이수화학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고, 뭐 이걸 단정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뭐 펀더멘털이랄지 사업적으로 실적이 잘 나오는 가운데 주가는 떨어졌는데 경영진들이 어떤 저점에 대한 사인을 어느 정도 힌트를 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좀 잘 활용하셔서 투자 전략에 녹여내셨으면 좋겠고요. 어, 또 한 주가 시작됐고 또 추석 연휴의 전주이기 때문에 이번 시장은 좀 어떻게 대응 전략이 필요할지 이것도 한번 정리해 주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연휴 앞두고 또 사실 또 미국이 또 금요일에 빠졌으니까 오늘 좀 흔들리겠지만 우리나라는 미리 좀 손조정을 받아서 큰 뭐 영향은 없을 것 같고요.
음.
한 삼천백을 어쨌든 지지선으로 삼천이백 사이에서 그냥 등락 거듭하다가 이번 주가 좀 마무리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 구월 말 이후입니다. 그러니까 추석 연휴 이후가 좀 중요할 이벤트들이 있는 게 에프엠씨가 있고요. 근데 아마 에프엠씨에서 뭐 설사 테이퍼링 이슈를 꺼내더라도 시장이 이제 어느 정도 예측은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자체로서는 좀 악재로 보실 필요는 오히려 없을 것 같고, 오히려 불확실성 해소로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저는 그거보다 제일 중요한 게 지금 그 삼 점 오조 달러 정도에 달하는 미국의 추가 인프라 부양안, 거기에 친환경 그 어떤 이제 인프라 투자안도 들어가 있거든요.
음. 네.
근데 국내 기업들한테 영향을 되게 많이 줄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래서 그게 언-, 언제 투-, 그 통과가 되느냐가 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월 말 시월 달에 그런 뭐 인프라 법안들 통과가 좀 될 거라는 얘기들이 나오니까 한번 기대감을 좀 가져보시고, 이게 통과가 돼야 경기 부양이 시작이 되거든요.
음.
그럼 지금 시장이 제일 우려하는 그 경기 피크 아웃 논란이 좀 해소가 돼요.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글로벌 증시 훈풍이 줄 수 있으니까 한번 좀 기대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 파운드리 비메모리 쪽 수율이 좀 많이 개선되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너무 메모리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메모리 보면 내년 이 분기까지 안 좋아요.
음.
반영은 하고 있지만 메모리 가지고 지금 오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비메모리인데, 비메모리 쪽은 삼성전자한테도 지금 중요한 사업부거든요.
네.
근데 이게 수율이 개선된다는 건 이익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니까 이 부분도 좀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황에 너무 일일비하지 말고, 지금 뭐 사실 그 말씀 해드리고 싶어요. 저야 뭐 이렇게 저를 비롯한 많은 뭐 전문가분들이 나오셔서 에프엠씨 뭐 테이퍼링 어쩌고저쩌고 하지만 별로 그거 의미 없고요. <laughs> 솔직히 저도 뭐 시장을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하는 거지, 직접 투자하신 분들은 아 그렇구나 정도로만 하시고, 뭐 그래서 좀 안 좋나 그러면 좀 내가 기다렸던 종목 사면 되겠다 이런 마인드로, 그러니까 기업하고 산업 공부를 하세요.
네. 음. 네.
그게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뭐 네패스 말씀드렸지만 그 전자공시 통해서 뭐를 유추할 수 있냐면, 아 비메모리 투자 이렇게 많이 들어가구나.
네.
그럼 수-, 그 비메모리 소부장 기업들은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죠.
음.
그런 거 찾는 거죠. 에프엠씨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그런 기업들 발굴에 더 힘을 쓰셔가지고 오늘 빠진다면 또 좋은 기업들 저가 매수 잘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예전에 우스갯소리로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매수 버튼 누를 때 에프엠씨 얼마나 생각하시냐라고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역시 비슷한 맥락에서 기업 공부 더 열심히 하자라는 부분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저희들도 공부 많이 하고 또 계속해서 염승환 이사께 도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베스트 투자증권 디지털 사업부의 염승환 이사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